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머리 하나를 모아줄게요. 모아서 손으로 빗질 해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 그대로 비틀어 줄게요. 한 2번에서 3번 정도 비틀어 준다고 생각하시면서 비틀면서 비틀어준 머리 그 부분은 왼손으로 그대로 잡고 남은 머리는 오른손으로 비틀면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가져오면서 끝머리 공간 사이에 그대로 넣어서 완전히 빼줄게요. 느슨하지 않게 이렇게 당겨준 상태에서 남은 끝머리는 위쪽 사이에 넣어서 그대로 눌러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남은 끝머리 자연스럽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손으로 누른 상태에서 실핀이나 U핀 이용해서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머리 빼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돼요. 오늘 헤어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